일요일 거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입구에 손님 받고요. 손님 받고 브이아이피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트럭, 트럭을 보내야 되는데 한번 봅시다. 보자. 삼유알 털릴 것 같지만 일단은 보내고요. 뭐 털리면 복이지 뭐, 지복이지 뭐 어쩌겠어. 그 다음 얘도 어차피 털릴 거니까 그냥 보내고, 그 다음에 은밀, 은밀은 노란색으로 보내세요. 노란색, 노란색으로 꼭 보내시고, 아 이거 네 번째 되면은 좀 그런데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실패. 다 보냈고, 그리고 또 얘기하겠지만 요거는 하지 말고 버티시기를 권장할게요. 권장. 예, 하지 말기. 예, 패치가 언제 될지는 정확히 저도 몰라요. 보통 한 이 주 안에 될 가능성이 높고, 테스트를 좀 한 다음에 출시가 될 건데 테스트 서버가 어디가 될지도 모르고, 그러니까 그냥 뭐 당장 환기대가 나, 나오지 않는 이상, 요거 요게 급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모으라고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게 급하면은 그거 하는 게 맞는데, 그게 아니면은 저걸 모아놨다가 한 번에 까세요. 나중에 이벤트 뜨면, 이벤트란다, 새로 패치가 되면은. 그리고 일단 기부 좀 하고, 선물 받고, 지원 눌러주고, 우편도 받고. 아 맞다, 레이더 안 받았군요. 오늘 레이더 다 여섯, 일단 여섯 개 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내일 어, 삼분의 사십 정도? 어, 십이 렙은 삼분의 사십이고요. 그 다음에 십일 렙은 육분의 사십. 예, 요렇게 모아두면은 내일 깔 수가 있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음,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거 이십 회 채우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십 회 채우는 거 잊지 마시고, 그 다음에 봅시다. 또 뭐 있나? 영뽑. 아, 영뽑 가야죠. 영뽑. 영뽑은 필이 가야 되고, 영뽑 하나, 생존자 뽑 하나, 이런 식으로 하나씩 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일일 특혜, 월간 패스, 주간 패스, 그 다음에 초특가 받고 보급 소환. 오늘 이걸 종료를 해야 되는군요. 보급 소환 한번 까고, 일단은 드론을 사고, 저는 어차피 살라고 준비를 했으니까. 그 다음에 그리고 일단 이까지 왔으니까 천 회를 깐 다음에, 예, 천 회를 깐 다음에 생각을 좀 해볼 거예요. 자, 천 회까지 깠고요. 깠고 이제, 어, 여기까지 갈지 말지를 좀 고민할 건데, 이거는 개개인 판단에 한해서 여기까지 갈지 말지 고민하시면 되겠어요. 예, 이거는 뭐 어차피 제가, 제가 까는 거 보여드릴 것도 아니고, 어차피 요거를 열면은 또 여기 보시면 오 점씩 들어가기 때문에, 근데 이게 삼천삼백 퍼센트라서 영 쓸 게 못 돼요. 예. X. 그리고 봅시다. 오늘 연대는 없고요. 예, 연대는 없어요. 연대는 없고, 세 시는 버리고요. 그 다음에 테크, 도시, 테크 요거 세 개는 가속을 하시거나 과금을 하시거나, 그 다음에 요거는 체력, 체력이고 요거는 영웅 레벨업으로 마무리. 뭐 오늘 끝났죠? 예, 끝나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빠른 꼴박으로 세 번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봅시다. 광란의 보스. 아, 이거 보자. 얘는 탱크, 얘는 비행기, 얘는 미사일이잖아요. 얘는 다섯 시에 나오고 얘는 열한 시에 나오고. 어, 이거 전쟁광을 꼭 키고 공격을 하시고요. 전쟁광을 꼭 키고 공격을 하시고. 나 아니, 이럴 수가. 할로윈 파티라니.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할로윈 파티인데, 아, 채굴을 못하잖아.
아니, 이것도 못 먹는다고? 이십 명 중에? 아이, 미쳤다 진짜. 아이, 너무하구만요. <laughs> 참, 어이가 없다 진짜. 아, 저걸 못 먹었어. 좀 더 빨리 봤어야 되는데. 아이 참. 아무튼 요거를 지명수배 있잖아요. 여기 가셔서 여기 저, 순위표 있어요. 순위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좋아요 세 번, 세 번 해서, 예, 다이아를 받으시면 돼요. 다이아, 다이아 받으시면 되고. 아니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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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파티, 또 파티, 또 파티. 아, 이번에는 그래도 먹었네요. 아, 채굴 못한 건 좀 아쉽다. 사람들 엄청 많네. 이 양반들 활동력이 엄청나구만. <laughs> 채굴이, 채굴이 보상이 괜찮은데, 채굴이 황금 상자를 하나를 기본으로 깔아줘가지고 채굴이 최고인데. 아, 저건 좀 그래요. 그 다음에 에픽 장비 보물 상자 하나, 요것도 까고 요것도 까고. 자, 그 다음 이제 해야 될 거, 쇼핑, 쇼핑에 관해서 얘기해야 되고, 약탈도 해야 되고요. 오늘 약탈, 어, 이거 자원 약탈이요. 안 하면은 이것도 스노우볼이에요. 대충 하루에 한 삼십 엠 정도 드실 거란 말이죠. 이제 단계가 낮은 분들은. 저 같은 경우에 사십오 엠 정도 먹고요. 이거 하루에 삼십 엠 무시 못합니다. 이거 칠천오백 원보다 더 많이 나와요. 예. 사십 이상 되는 분들은 주간 패스 사는 정도의 가격이 나옵니다. 보시면은 이게 하나에 팔이거든요. 사 엠인데 여덟 개잖아요. 삼십이 엠이에요. 예, 칠천오백 원짜리보다 약탈이 더 좋아요. 그리고 주간 패스에 얘들은 팔십이 엠인데 대충 한 영 점 칠 배? 영 점 사 아이구나. 영 점 사십 엠 정도 되니까 한 영 점 오 배 정도 되는 그런 가격 구성이니까 꼭 약탈을 하자. 예, 약탈을 꼭 하자. 그리고 어, 이제 상점을 털어봅시다. 상점. 상점을 털어볼게요. 잠깐만요. 자, 빕상점부터 보면은 체력 샀고, 그 다음에 아, 고급기지 이동은 스무 개 이상 사야 되는데, 일단 제가 다이아가 얼마 없으니까 이번에 과금을 좀 안 했더니 이제 기부를 좀 많이 했더니 다이아 딸리고 이러니까 일단은 이번 주는 안 살게요. 일단 스무 개는 넘게 있으니까. 그리고 드론 부품 샀고, 드론 부품은 얘는 마지막, 마지막에 구매하는 거고요. 일단 기본값으로 에스알 조각, 가속, 여기 있는 가속 다 사고 유알 조각, 에스에스알까지 사신 다음에 마지막에 요걸 사는 거고, 그래도 여유가 남아돈다 그러면은 요거까지 사셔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연맹상점 여기 아홉 개 필수고요. 필수 필수고, 유알, 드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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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 다 사셔야 되고, 보호막 같은 경우에는 보호막도 마찬가지고, 보호막은 열다섯 개, 이사권은 스무 개 정도 기본으로 깔고 있는 게 편해요. 어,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. 언제 전쟁을 할지도 모르고, 어? 언제 전쟁을 해가지고 이사를 미친듯이 다닐지도 모르고, 이제 시즌 넘어가면 초반에 또 이사도 좀 많이 땡기고 이러니까 이사권이랑 보호막은 많아, 많을수록 좋아요. 어. 그리고 요거는, 요거는 어차피 많이 파니까, 많이 파니까 이십사 시간 위주로 살게요. 그 다음 명예상점, 명예상점은 그냥 요거만 사면 돼요. 딴 거 다 필요 없고, 네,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원정상점은 그냥 쭉 다 사면 돼요. 다 사. 여유, 여유 되면 다 사면 되고, 어, 굳이 사야 되는 거 뽑는다면은 랜덤, 그 다음에 유알, 파츠, 요거 세 개 일단 사시고, 그 다음 강화석, 부품, 부품, 부품을 좀 신경을 쓰세요. 그 다음에 전송무기, 그 다음 남으면은 스킬칩, 에픽 스킬칩, 만능장식. 급하면 얘는 제끼고 여기 세 개 중에 내가 필요한 거, 요런 식으로 쇼핑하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오늘 팝업은 좀 그래요. 어, 별로입니다. 솔직히 별로입니다. 이거 대충 한 이천 개 주거든요. 그럼 삼천오백 개 정도 주는데, 아, 좀 그래. 예, 가성비가 좀 그래. 차라리 사격장을 사고 말지. 사격장, 사격장 기모아 쏘는 게 훨씬 이득이고요. 그러면은 이제 뭐 없죠?
없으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내일 시즌 투 들어가는 분들은 꼭 병력을 가득 채워 놓으세요. 병력 가득 채워 놓고 레이더도 가득 채워 놓고, 그리고 내일 시작하자마자 해야 되는 거는 어, 시즌 투 카테고리 따로 있으니까 그쪽 보시고, 어차피 시즌 투는 어, 초반에 중에 다른 것만 대충 설명했고 시즌 원이랑 별로 다를 게 없어서 어, 내성치를 주의하세요. 내성치 제발. 내성치, 내성치, 어? 내성치. 그리고 방랑자. 네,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할게요.